어디 갔나 이제 왔니.
오늘도
보고 싶은 사랑아 내 사랑아 그리도 내 사랑이 그리도 좋다더냐.
소리 냐, 냐, 아, 호흡만. 그리도 좋다더냐. 힘 빼고 몸이 냐, 다 나와버려. 그리도
좋다더냐.
야, 아, 근데 힘들간다 말이야. 그리도
좋다더냐.
더 풀어야 돼. 더 풀어야 돼. 이번 야, 야, 이거 갖다 매겨버려. 야, 그 다음에 세상, 그냥 읽어. 세상에서 제일 좋은 우리 사랑이. 그래, 아까부터 훨씬 좋아. 그런 식으로. 봐, 날 두고, 이 마음으로. 날 두고 떠나면
후회할라 내 사랑아 내 사랑아.
이 입이 없다고 생각하고, 그 다음에 내 세상에서 적을 수 없는 우리 사랑아. 내 입에 안 들리더라도 우리 사랑이. 무슨 말인지 알아?
예, 예.
자, 그럼 노래는 호흡으로 아랫배로.
사랑.
어?
예.
우리 사랑. 그래. 그 다음에
우리 사랑
영, 영, 그거 안 돼.
영.
우리 사랑 영원. 그래, 그래. 그래, 이거. 영원 내 사랑아. 이거. 우리 사랑 영원히 내 사랑. 자, 가수 하려면 내가 우리나라에서